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신선한 채소 섭취. 이 충남 공주에는 이 채소로 귀농에 성공한 청년 농부가 있습니다. 배동주 대표는 스마트팜과 수경재배를 통해 체계적으로 잎채소를 키우고 있는데요. 천연 소재를 이용한 친환경 약제까지 개발해 건강한 잎채소 인증도 받았다고 합니다. 귀농 2년 만에 연매출 7억 원을 달성한 배동주 대표, 그의 귀농 성공 비결을 지금부터 전해드립니다. 오늘 찾아간 곳은 충남 공주시의 한 농가. 다양한 잎채소가 푸릇푸릇한 기운을 잔뜩 뽐내고 있는데요. 오늘의 주인공 배동주 대표도 일찍부터 분주합니다.
저는 배동주고요. 이제 19년도에 공주 내려와서 21년도부터 영농을 시작했고 이제 귀농 5년 차입니다.
도시에서 바쁜 일상을 보내며 귀농을 꿈꿔온 배동주 대표. 아내와 함께 이곳에 터를 잡은 뒤 2021년에 잎채소 온실을 마련해 본격적인 농사에 뛰어들었답니다. 작은 온실 한 동으로 시작한 귀농. 차츰 시설과 품종을 늘려가며 지금의 모습을 완성했습니다.
아니 뭐 꽃 파는 데인 줄 알았어요. 너무 이뻐가지고.
<laughs> 네. 예, 채소들은 좀 다양하게 있고요. 많을 때는 한 32종, 지금은 이제 겨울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은 한 20종 정도로 저희가 맞춰놓은 것 같아요. 뭐 흔히들 아시는 거는 이제 뭐 상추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케일, 그 다음에 겨자 이런 것들 흔한 것들 있고요. 그 다음에 좀 특이한 거 보자면은 여기 로즈라든지 아니면 저 건너편에 보시면 털처럼 뻗은 게 있어요. 저것도 이제 겨자채인데 저거는 시중에서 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품종을 키워낸 데에는 배동주 대표만의 특별한 재배 방식이 한몫했다는데요.
또 수경재배도 이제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제 순수 수경이라고 해서 물만 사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뿌리가 이렇게 잘 뻗게 돼 있고요. 바닥에 이제 막고 있는 토양이나 뭐 배지가 없기 때문에 뿌리를 굉장히 잘 뻗어요.
첫 번째 귀농 성공 비결. 수분과 영양을 작물에 직접 공급하는 수경재배. 생육이 비교적 오래 유지돼 생산 공백이 없답니다. 작물의 수확 기간도 늘리고 품질도 높인 일거양득의 재배 방식. 여기에 숨겨진 장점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작물이 사실상 95% 이상이 거의 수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식물의 수분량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서 한여름에 이제 고추가 가뭄이 들면 더 매워지듯이 그런 식으로 채소들도 채소의 맛이 더 진해집니다. 급해가지고 마트에서 사서 드셨는데 너무 싱거워가지고 채소가 다시 또 주문하시고 이런 분들도 계세요.
맛과 생산성 못지않게 주인공이 신경 쓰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안전성과 신뢰. 소비자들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도록 친환경 재배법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의 하나가 천연 성분으로 만든 해충 방제액, 배동주 대표만의 비법이랍니다.
고삼 추출물, 뭐 화장품이나 아니면은 뭐 숙취 제거 음료에도 많이 쓰이고요. 추출을 해내면은 해충을 방제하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소비자분들은 사실 저희가 오늘 농약 치고 내일 판매해도 알지는 못해요. 알지는 못하지만 좀 그런 거를 좀 속이기가 싫었습니다. 네.
높은 생산성과 품질, 안전까지 갖춘 배동주 대표의 잎채소, 판매량 상승은 필연적이었습니다.
재배되는 게 제가 계산했을 때는 한 200톤 정도? 근데 이게 한 장에 5g 정도 되니까 5g짜리로 200톤을 <laughs> 만드는 거죠. <laughs> 한 7억에서 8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연매출이?
네. 처음에는 이제 한 1억 정도 목표로 하고 왔었고, 농업하면서 이제 최종 목표는 이제 하루에 100만 원씩 버는 거를 목표로 해야겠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꾸준한 생산과 안정적인 매출을 위해 스스로 익힌 경험을 기반으로 농장을 키워온 배동주 대표. 어느새 주변 농가에 농업 노하우를 전수해줄 정도로 베테랑 농부가 됐습니다.
차라리 그 냉해방지제를 뿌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 시설 그 비용 자체가 시설 투자 대비해 가지고 효율이 안 나올 것 같아요. 그거는 조금 다른 걸로 좀 바꿔보시면 어떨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물어보면은 거의 알려드려요. 왜냐면은 제가 처음에 할 때 물어볼 사람이 없었어요. 없어가지고 저는 전부 다 찾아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고생을 해봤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알려드리는 거죠.
이외에도 배동주 대표는 주기적으로 농업교육과 체험을 진행하면서 지역 농가와의 협력 기반을 마련해가고 있다는데요. 개인뿐 아니라 지역의 상생을 꾀하는 것, 배동주 대표의 마지막 귀농 성공 비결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잎채소를 고객의 식탁에 올리기 위해 묵묵히 구슬땀을 흘리는 배동주 대표. 귀농을 꿈꾸는 이들에게 전하고픈 말이 있다는데요.
막연하게 귀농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생각만 하지 마시고 일단 교육부터 한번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본인한테 맞는 뭐 작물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지역 선택, 그리고 어느 정도의 그 수익을 목표로 얼마나 일을 하실 것인지, 이런 것들을 처음에 구체적으로 좀 설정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오시면 귀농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잎채소로 귀농 성공을 이룬 배동주 대표의 이야기, 충남 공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